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빌레몬서 1장 15절에서 25절입니다. 분노하지 않고 용서할 수 있을까? 바울은 빌레몬에게 보낸 편지에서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동역자이자 한 형제로 받아들일 것을 부탁하죠. 빌레몬의 입장에서는 받아들이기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귀중한 재산이자 소유를 놓아주는 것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때론 분노의 감정 때문에 용서가 쉽게 안 되었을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그를 용서할 수 있었을까요? 첫 번째는 내 삶의 주인이 주님임을 늘 고백할 때 가능합니다. 살다 보면 분노할 일이 정말 많습니다. 내 주변 가족 그리고 직장에서 내 마음에 생채기를 내고 화낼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그렇게 화가 날 때 나를 화나게 만들고 나로 하여금 분노하게 하는 내 마음은 정말 나일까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는 말씀이 있어요. 이전 것은 예수님을 믿기 전 내가 나의 주인 노릇할 때이죠. 새 것은 예수님을 믿고 나서 그분을 나의 인생의 주인임을 그렇게 고백하는 인생입니다. 내가 주인 되면 내 감정, 내 생각에 갇혀서 내가 느끼는 대로, 내가 하는 생각대로 그렇게 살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주인 되시면 이게 정말 화낼 일일까? 예수님, 이게 정말 상처받을 일인가요? 하고 객관화하게 됩니다. 결국 자신과의 싸움이 되죠. 그것을 이길 힘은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그것밖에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을 괴롭히는 감정은 무엇인가요? 그 감정에서 여러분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희생이 나를 주님의 자녀로 살게 만듭니다. 바울은 오네시모가 진 빚이 있다면 자신이 대신 갚겠다고 합니다. 대신 희생을 말하죠. 예수님도 우리를 위해 대신 희생하셨고 바울도 오네시모를 위해서 대신 희생합니다. 희생이 생명을 얻게 하는 길임을 알 수 있습니다. 나를 희생하지 않고 한 생명을 얻을 수 없죠. 희생은 고통스럽습니다. 희생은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하지만 남을 위해 하는 희생이 결국 나를 살리는 길임을 나중에 주 안에서 알게 됩니다. 새로운 피조물의 세계에 들어가기 때문이죠. 오늘도 누군가를 위해 희생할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에 오늘 말씀을 되새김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찬양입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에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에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